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 윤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유캐스트의 팟캐하는 김 기자로 이데일리 김유성 기자입니다.
<laughs> 네, 김유성 기자 네이버 페이지 많이 <laughs> 구독해 주시고요.
<laughs> 예.
요즘 홍보하는 기간인가 봐요.
그냥 문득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요. 예, 특별 홍보하는 기간은 아니긴 한데, 예, 그래도 한번, 예, 여러분을 믿기로 하고.
네. 네.
<laughs>
<laughs> 저는 비즈니스워치 이유미 기자입니다.
예.
이번 영상은 초보 투자자를 위한 경제 상식 시간이고요. 안전자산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경제가 불안할 때 그리고 금융이 불안할 때 안전자산으로 투자 자금이 몰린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저희도 여러 차례 이제 안전자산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오늘은 안전자산은 그럼 과연 안전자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투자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안전자산이란 말 그대로 안전성이 높은 자산을 이야기해요. 위험이 낮은 금융자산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위험이란 무엇일까요? 위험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채무불이행이에요.
그쵸.
돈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을 그러한 위험을 얘기하겠죠. 또 다른 위험 요소는 시장 가격 변동의 위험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주가나 부동산이겠죠. 주가가 갑자기 폭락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시장 가격이 갑자기 하락하거나 상승할 때 이제 시장 가격 변동의 위험이 있다고 얘기하고 변동성이 크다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안전자산이란 이러한 위험 요소로부터 이제 비교적 변동성이 낮은 그런 자산을 이야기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짤 때 이제 위험 자산을 보유하게 되면 이 안전자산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유는 금융시장에 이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안전자산이 있어야 좀 손실을 입는 그 부담이 좀 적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손실 규모가 작아야 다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생깁니다.
음,
만약에 투자 자산을 다 손실로 잃었다라고 하면 더 이상 투자할 힘도 없고 자금도 없고 그렇게 되겠죠. 대표적인 안전자산은 달러, 금, 미국 국채 등이 있어요. 또 엔화, 일본 엔화랑 스위스 프랑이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꼽히고 있죠. 하지만 이들도 위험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에요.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 다른 자산에 비해서 이제 그 변동성 폭이 좀 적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은행에 넣어두는 예적금처럼 완전 원금 손실이 없다, 이거는 또 아니에요. 원금 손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안전자산 종류를 살펴봤으니까 투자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죠. 우선 달러에 투자하는 방법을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달러 투자는 좀 쉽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달러 현금을 집에다 보유하는 거죠.
그쵸.
<laughs> 네. 아니면 외화 예금 통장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뭐 달러나 엔화나 이런 거를 이제 좀 보유하고 있을 수 있어요.
음.
외화 예금 통장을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 뭐 예금 통장 만들듯이 은행에 가서 외화 예금 통장을 만들고 싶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이제 쉽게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은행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달러만 예치하는 건 아니고 이제 여러 외화 통화를 같이 예치를 할 수 있어요. 은행에 가기 전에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 번씩 이제 확인을 해 보시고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환율 변동에 따라 얻을 수 있는 환차익과 금리 수익을 둘 다 얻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이제 저금리 시대라서 금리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그쵸. 그냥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 뭐 요 정도 좀 되겠죠?
네, 달러가 뭐 집에 있으면 사실 뭐 나중에 어디 갔는지 이제 모를 때도 있고요.
음. 예.
뭐 나도 모르게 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예금 통장을 통해서 뭐 그냥 보유하고 있다, 안전하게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저는 와이프님 몰래 그 달러랑 유로화를 좀 감춰놓고 있거든요. 해봐야
그걸 이렇게 지금 공개를 하셔도 되는 겁니까?
예, 뭐 몇십만 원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지금은 다 약간 얼마 전에 다 처분했나 그러는데 가끔 이제 달러 바짝바짝 새 달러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냄새를 맡아요.
<laughs> 네.
그 냄새가 참 좋더라고요, 저는요.
쇠돈 냄새죠.
예, 새 돈 냄새.
<laughs> 네. 쇠돈 냄새는 뭐 달러든 원화든 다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외화 예금 통장은 일반 예금 통장처럼 뭐 예금과 적금 방식이 있고요. 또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이게 예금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음,
가장 뭐 좋은 장점 좀 하나겠죠. 달러를 안전하게 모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지 않을 때 이제 원화를 달러로 환전을 해서 여기 이제 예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환전 수수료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예금 상품별로 또 이제 환율 수수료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시고 가장 낮은 곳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환율 변동에 따라서 당연히 환차손도 발생은 하겠죠. 달러에 대한 또 다른 투자 방법은 달러 ETF가 있습니다. ETF는 인덱스 펀드로 이제 주식이 거래소에 상장된 것처럼 ETF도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식을 사고 팔듯이 이 달러 ETF도 이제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 그냥 지수를 보고 뭐 투자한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달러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달러 ETF 종류는 뭐 네이버 증권이나 아니면은 뭐 각자 이제 거래하시는 그런 증권사 그 HTS 뭐 이런 곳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뭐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레버리지, 코세프 미국 달러 선물, 타이거 미국 달러 선물 레버리지 등이 있고요.
음. 음.
여기서 말하는 레버리지는 1단위로 지수가 오르고 내릴 때 이 변동폭의 몇 배의 수익이나 손실을 거둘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설계되어 있는 걸 말하고요.
그쵸. 고수익이거나 고위험이거나.
네, 변동성이 큽니다.
예.
그래서 처음 투자하실 때는 레버리지는 가급적 추천을 안 드리기는 해요.
음.
그리고 인버스는 기초 지수와 반대로 움직이는 ETF예요. 만약에 달러 지수가 오르면 이 inverse ETF는 이제 하락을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또 달러가 뭐 하락하게 되면 이 inverse ETF는 상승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버스 상품도 헤지용으로 해서 잘 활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뭐 떨어질 때 대비 손실도 줄이기 위한 하나의 장치로서 해놔도 괜찮죠.
네. 저희 김 기자님이 얼마 전에 관련해서 또 영상을 찍으셨죠.
예, 그렇죠.
<laughs> 달러 투자에는 이외에도 달러 RP가 있습니다. 달러 RP라는 거는 이제 환매 조건부 채권이에요. 이 달러 RP는 증권사에서 판매하는 상품이에요. 증권사가 뭐 일정 기간 후에 이 RP를 다시 매수한다는 조건으로 투자자에게 달러 표시 채권을 매도하는 달러 표시 단기 금융 상품입니다.
음,
투자자는 일정 기간 이후에 이제 미리 약정한 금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외화 달러 통장처럼 약정 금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달러 통장처럼 뭐 입출금이 언제든 가능한 그런 수시형이 있고, 아니면 또 이제 정기 예금처럼 일정 기간 동안은 입출금이 어려운 기간형이 있습니다.
음,
약간 달러 예금 통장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증권사에서 판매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다만 예금처럼 5천만 원 예금자 보호는 받지 못합니다.
예, 그렇죠.
달러 ELS 상품도 있긴 한데요. 달러 자체는 안전자산이지만 달러 ELS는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이거는 좀 아셔야 할 것 같고, 이제 항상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원금 손실이 일어나는 구간일 경우 원금 손실 규모가 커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작년에 또 독일 국채 DLS 상품 이제 사태가 있었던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DLS는 쉽게 말해 ELS에 뭐 다른 뭐 채권이나 아니면 원유나 뭐 이런 걸 좀 섞어서 만든 거를 좀 볼 수 있는데 안전자산이라 여겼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급박한 금융시장 변동에 따라서 독일 국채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급격히 손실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안전자산은 변동폭이 매우 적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큰 수익률을 바라기는 좀 어렵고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수익률이 높지 않은 자산인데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은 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이거를 또 깊이 팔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제 수익률이 그만큼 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어쩌면 또 달러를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 봤을 때 그만큼 우리나라가 어렵거나 경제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갈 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다른 실물들은 다 망가져 있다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최후의 보루, 이제 최후의 수단인 거죠, 이게요.
네.
예.
그쵸. 그리고 달러는 사실 너무 강세를 보이거나 아니면 뭐 너무 약세를 보이면 전 세계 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안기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변동폭 안에서 움직입니다. 10년간 원달러 환율 추이를 보시면 1달러당 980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았고 또 1달러당 1250원 이상으로 오르지도 않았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주가처럼 아니면 부동산처럼 이렇게 끝없이 오르지는 않죠. 사실 뭐 주가나 부동산도 끝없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요. 그래서 이제 달러에 투자를 하실 때는 자신만의 뭐 일정 기준을 정해서 그 이하로 떨어지면 매수를 하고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뭐 매도를 하고 이런 기준을 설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하시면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1달러당 1,000원 이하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때 뭐 ETF를 사신다던가 아니면 달러를 조금씩 사서 예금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뭐 이제 1,200원이 넘어갔다 그러면 이제 약간 매도를 하신다던가 이렇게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대표적인 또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투자 방법도 설명을 드릴게요. 금도 뭐 펀드, ETF, 금 통장이 있습니다. 금 ETF는 달러 ETF랑 유사하고요. 단지 ETF가 추종하는 지수가 달러가 아니라 금 선물이라는 점만 이제 차이점이 있어요. 금 펀드는 금광 채굴 관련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가 있고요.
음.
또 금에 직접 투자하는 펀드가 있어요. 금에 직접 투자하는 펀드는 금 시세의 영향을 이제 직접적으로 받지만 금광 채굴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는 약간 다릅니다. 금 시세에 간접적인 영향을 받긴 하겠지만 해당 기업의 상태라던가 아니면 뭐 채굴하는 국가의 상황 등 이러한 위험 요소를 조금 더 이제 알아보셔야 해요. 뭐 예를 들어서 금 시세는 높아졌지만 금광 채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경우 이럴 때는 이제 관련 펀드가 수익률이 좋진 않겠죠. 뭐 금광이 있는 국가에서 갑자기 금 채굴을 금지시킬 수도 있고요.
음.
이러한 경우를 좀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직접 금을 사서 투자하는 방법도 또 있어요. 국내 증권사를 통해서 KRX 금거래소에 금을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거래 단위가 1g이기 때문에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네요.
네, 이렇게 이제 투자한 금은 한국예탁결제원에 보관이 되는 거고요. 직접 실물금을 투자자가 보유하는 거는 아닙니다.
골드 뱅킹 방법도 있습니다. 골드 뱅킹은 고객이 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서 국제금 시세와 환율에 따라서 해당 금액만큼 금을 계좌에 적립해주는 그런 통장이에요. 금을 은행에서 대신 구매해주는 셈이고요. 골드 뱅킹은 금 가격뿐만 아니라 원달러 환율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하긴 하죠.
맞아요.
네, 그래서 원화가 약세일 때는 이익이거나 원화가 강세일 때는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방법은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국채를 사실 일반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가 매수하기는 투자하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대형 플레이어들의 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개인 투자자는 거의 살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이제 미국 국채도 ETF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거래소에 상장된 ETF도 있고 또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ETF가 있어요.
음.
국내 거래소에서 이제 매매할 수 있는 미국 국채 ETF는 타이거 미국채 10년 선물, 코덱스 미국채 10년 선물, 코덱스 미국채 울트라 30년 선물 등이 있어요. 해외 상장된 미국 국채 ETF는 증권사에 해외 증권 계좌를 개설해서 미국 달러로 준비해서 이렇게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원화로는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국내에 상장된 ETF보다 투자하기가 조금 더 이제 복잡하기는 하지만 사실 국내에 미국 국채 관련된 ETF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투자 전략을 세우고 싶으신 분들은 해외 증권에 이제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ETF를 좀 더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미국 국채 펀드도 있습니다. 국채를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에요.
그렇죠. 예. 개인 투자자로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죠.
네, 가장 손쉬운 방법이지만 펀드는 ETF보다 수수료가 조금 더 높아요.
음.
그리고 만기 전이나 일정 기간 전에 이거를 이제 환매할 경우에는 환매 수수료가 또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사람이 직접 운용을 하다 보니까 더 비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미국 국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뭐 투자 방법만 안다고 해서 이렇게 사고 팔고 뭐 이렇게 좀 전략을 세우기는 쉽지가 않아요.
음.
이번 영상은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했고요. 원래는 이제 안전자산에 대해서 개념이나 설명을 하려고 이제 이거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렇게 좀 그러니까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다 보면 정말 끝도 없이 더 길어질 것 같고 <laughs> 네, 간단하게 설명하고자 하니까 정말 설명할 내용이 <laughs> 많지가 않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이제 투자하는 방법으로 좀 간략하게 대체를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투자 주의 상황이나 뭐 장단점을 제대로 짚지 못한 점은 좀 있고요. 아무래도 뭐 환율은 좀 이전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음.
국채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제 좀 여러 편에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